어? 시작은 뭔가 오, 이 동작들 뭔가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? 하고 시작했는데 웬걸 끝나고 나면 땀에 쩔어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, 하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려 혼자 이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할 때 집에서 많이 했던 홈트 베스트 영상 사를 갖고 왔는데요. 제가 이제 지금 총 이십칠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계속 감량 중이잖아요. 근데 그 중에 이십이 킬로그램은 집에서 혼자 영상 보면서 운동하면서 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다양한 영상들로 운동을 했었는데 그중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운동들을 선정해봤습니다. 첫 번째 추천 운동은 바로 에어핏의 살이 너무 빠지는 죽음의 타바타 운동인데요. 제가 이 운동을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일 번 층간소음이 없는 운동, 뭔지 아시죠? 제가 집에서 홈트 운동을 할 때 이게 아무래도 매트를 깔고 운동해도 밑에 집에 소리가 좀 많이 나지 않을까? 이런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운동하는 시간대가 뭐 일널, 이를 수도 있지만 이제 퇴근하고 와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 저도 그랬던 적이 되게 많았고, 그래서 이게 늦은 시간에 혹시 소음을 발생시킬까 봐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이 운동은 무려 층간소음이 없는 운동이고요. 그리고 죽음의 타바타라고 적혀있는 것처럼 뭔가 안 힘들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굉장히 힘들고, 또 그렇다고 힘들다고 못할 정도는 아니, 못할 정도냐? 그건 또 아니에요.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을 정도로 힘들어요. 그래서 끝나고 나면 어, 땀에 찌들어서 아, 또 개운하게 해냈다 라고 할 수 있는 죽음의 타바타 운동이어서 이 영상을 추천합니다. 네, 두 번째 추천 운동은 바로 땅끄부부의 단시간 다이어트 최고의 운동 칼소폭 찐 핵 매운맛입니다. 사실 이 칼소폭 운동이 굉장히 많잖아요, 여러분. 뭐 핵핵 매운맛도 있고 핵 매운맛도 있고 그냥 매운맛도 있고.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그 운동 강도에 따라서 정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제가 다이어트 제일 많이 할 때는 이 찐 핵 매운맛을 봤어요. 그래서 이걸 따라했는데 제가 땅끄부부 운동을 진짜 많이 따라했거든요, 다이어트 할 때. 왜냐면 초보자들이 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접근이 용이하고 또 뭔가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이런 계속 자신감을 불러일으켜 주시는 말들도 많이 해주셔서 땅끄부부님들의 영상을 정말 많이 봤는데, 이 칼소폭 이 시리즈들은 어? 시작은 뭔가 오, 이 동작들 뭔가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? 하고 시작했는데 웬걸 끝나고 나면 땀에 쩔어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, 진짜 내가 뭔가 어, 쉽게 접근하면서 운동하고 싶은데 전신 유산소 운동이 됐으면 좋겠다 하면 저는 이 땅끄부부의 칼소폭 핵 매운맛을 추천합니다. 네, 벌써 세 번째 운동이네요. 네, 세 번째 운동은 이름이 일단 어려워서 좀 보면서 얘기할게요. 십 분간의 유산소 댄스 복근 운동 Burn to Beat, Burn to the Beat Keira세. 왜 이렇게 어렵냐고요? 원래 영어로 써있거든요.
이거는 외국 언니가 이렇게 운동하는 약간 춤 같은 운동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왜 추천하냐면 이걸 진짜 많이 했어요. 저 진짜 혼자 살 뺄 때 약간 이건 그냥 저의 개인적인 꿀팁인데 혼자 운동하면 아무도 안 보잖아요. 그러면 좀 민망함이 좀 덜하잖아요. 그러면 운동을 너무 하기 싫은 날은 약간 춤 같은 운동을 했었어요. 좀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유산소성인데 좀 힘든데 재밌는 거. 왜냐면 그냥 동작들로만 하는 운동들은 힘드니까 좀 운동하기 싫다, 좀 지겹다 하는 경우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약간 운동 같지만 춤인, 춤 같지만 운동인 운동을 추천드려서 이 영상을 추천드리는데 이거 진짜 재밌어요. 약간 몇 번 하다 보면 이 언니가 하는 말들이 있어요. 그 약간 유행어 같은 말들이 있거든요. 중간중간에. 그 말도 자꾸 생각나고 그리고 그 시, 그 구간에 가면 제가 그 말투를 따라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, 내가 운동 재밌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한번 해보셔서 재미를 보셨으면 좋겠어요, 운동에. 그래서 이 영상 추천드립니다. 네, 마지막 네 번째 홈트 영상 추천인데요. 바로 빅스비의 노 층간소음 올인원 운동 사십 분 유산소 홈트입니다. 사십 분이에요. 굉장히 길죠? <laughs> 근데 저는 약간 운동하면서 이상한 감, 강박이 좀 있었는데 약간 한 시간 가까이 운동을 해야 운동이 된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었어요. 근데 물론 뭐 운동 시간에 꼭 집착할 필요는 없지만 약간 하나의 영상으로서 정말 끝내주는 효과를 내고 싶다 하면 저는 이 빅스비의 유산소 운동을 추천드리는데, 일단 아까 첫 번째 영상처럼 층간소음 X여서 막 점프를 하거나 막 방방 뭔가 쾅쾅쾅쾅 이런 운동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운동하면 제일 어려운 하는 동작들이 되게 많은데 그 여러 가지 어, 정말 어렵게 하는, 내 마음을 되게 어렵게 하는 동작들이 없어서 여러분들도 뭔가 쉽게 접근하면서 체지방을 태울 수 있는 최고 유산소 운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네 가지 운동 추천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시던 운동인가요? 아니면 처음 보는 운동인가요? 뭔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운동일 것 같아요. 왜냐면 다 너무 유명하신 분들이잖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제가 몸소 해봤고 체험해봤던 운동들로 좀 나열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의 감량에 좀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는 제가 진짜 허벅지 찐 부자인데 이 허벅지가 조금 얇아지고 있어요. 그때 많이 사용했던 허벅지 빼는 홈트 영상, 그리고 제가 그래도 이 몸에 비해서 허리 라인이 예쁜 편이라는 소리를 좀 들었는데 그 허리 라인 운동하는 홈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, 다음에 또 봐요.